자, 침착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관절 구조해 드릴게요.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. 여덟, 여덟 분 맞습니까? 여덟 분. 아홉 명. 아홉 분. 열, 열 분입니까? 아홉 분 그대로 다 있죠?
아홉 명이서 프리다이빙을 하러 왔는데 조류가 너무 빨라서 표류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.
저희가 입수한 시점부터 훼손된 게 없어가지고 표류된 것처럼 느끼니까 현장이 심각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.
선장님이 배 상태가 이상하다고 느껴서 수리를 하기 위해 가까운 항구로 들어갔다고 해요.
다음 출항해야 되는 인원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두고 기항을 하고 다시 나, 태워서 나갔는데 먼저 갔던 그 아홉 명의 무리들이 이제 잃어버린 거죠.
현재 사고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운항자 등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.
다이빙을 할 때는 선박 옆에 상시 대기를 해야 돼요. 몇 미터를 흘러갈지도 모르고 해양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그리고 큰 배들은 보이지가 않아요. 프리다이버들을 치고 갈 수도 있어요. 큰 사고가 날 뻔한 거예요.
선장으로서의 업무를 지키지 않아서 어떤 상해나 사상이 결과가 발생했을 때는 업무상 과실치상이나 업무상 과실치사가 적용될 수는 있어요. 이번 사건의 경우 다치는 결과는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사처벌은 어려울 수 있어요.